일요일 아침부터 일하려니 힘듭니다. 야, 오늘 여기 시스템 에어컨 열 대 다 기계에서 물 다 떨어진대. 병원 아예 그 뭐지? 환자분들 때문에 우리가 오늘 공사하러 들어온다. 병원 문 닫았어 오늘.
그렇죠.
<laughs>
맞아요.
가보자 한번. 아, 아침부터 날씨도 아우 찌뿌두둑 처진다 몸이. 드레인 구배가 다 쳐졌네 이거. 여기가 끝단인데 끝에부터 저 복도 끝, 끝으로 열 대 시스템 에어컨 천장의 드레인 구배 라인을 전체 다 조정해야 됩니다. 일단은 배수 라인 화장실에 있으니까 여기 석션해 빨리 다 빨고 여기 배관 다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드레인 배관 싹 다 잘라가지고 라인 다 잡아줘야 돼. 지금 전체 라인 다 쳐졌어. 엄청 심각해?
네.
빨아봐 한번.
이 살짝 빨았는데.
빨아봐. 어, 빨아봐. 와, 와, 어우 씨.
어, 내장이야, 내장.
내장인데 내장 완전. 어우 야 씨. 빨아 빨아 빨아. 그치, 네. 봐봐. 어, 그거 날려줘. 구배 지금 다 처진 거 다 잡아줘야 되거든. 네. 끝에서부터 지금 이거 다발 천천히 안에서부터 밀고 들어와야 돼. 저 끝에부터 라인을 잡으면 순차적으로 나갈 거야 지금. 아, 이거 어떻게 썼냐 오 년 동안 맨날 막혔대 이거 역류돼가지고. 어. 이거 라인 잡고 싹 다 내가 그 머릿속에 지금 다 끝났거든? 작업 어떻게 될지? 일단 형이 얘기하는 거 다 움직여줘. 드레인을 이거 어떻게 사용한 거지? 야, 기계 쪽으로 이거 지금 다 역으로 지금 빠져나야 될 쪽 반대쪽으로 역구배 나 있어요 다 지금요. 와, 저 지금 은색 저기 은색으로 싸져 있는 게 이게 다 에어컨 드레인인데, 아, 천구가 이렇게 남데 각을 이 정도밖에 못 잡다는 게 심각합니다 지금. 잠깐만, 아, 너무 헷갈린데? 잠깐만, 여기
이게 저쪽 에어컨이잖아.
여기 어 여기 원웨이 한대.
응.
그러면은 여기 짜서 이거 이거 자르고 이거 자르고
어? 그걸 잘라서 얘를 올려서 저쪽으로 올려서 저쪽에서 라인을 따, 따야 된다고.
행거 올리고 아, 저기서 따가지고 빼줄까 하나?
아니, 그러니까 일단 요거만 잘라봐. 자르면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날리고 저기 안에서 그럼 일로 들어온 건가 다?
어, 저쪽으로 넘겨서 저, 저쪽 끝으로.
자, 저기 보이네 지금.
저쪽 끝으로 가는 거야.
끝으로 나가네 저기. 아, 보여 보여 보여. 저기 끝에.
일단은 여기부터
그러면 저기 저기 안쪽 포에이하고 원에이가 일로 다 이쪽으로 연결된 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실 게 일로 오니까 이쪽으로 와서.
그림 그려 그림 그려졌어. 오케이.
여기 끝단부터 하는데 여기가 중간중간에 기둥 하리가 있으니까 구배가 안 나오니까 얘네가 뚫고 안 나가고 그냥 다 쳐져서 역구배 난 거야 지금. 어, 많이 당했어 지금. 아, 커피도 사주셨습니다. 어,
왜 올려놨, 왜 올려놨겠어?
물 떨어진, 단열 안 돼서 결로.
물이 저쪽 이쪽까지 꽉 차 있는데 차가운 물이 끝에가 지금 단열 안 돼서 저기 이씨에 물 떨어지니까 통, 통 받쳐놓은 거야.
어, 그니까 그러니까 통 바, 통 받쳐놓은 거네요 이거 지금 보니까. 물 떨어지니까 단열, 단열 하나만 해주면 돼.
딱 저기 다 저기 단열 하나만 해주면 끝 끝나는 끝나는 거래.
단열이 안 되겠네.
씨.
여기 헷갈리지 않게 단열 적어놓고. 아, 이거 진짜 라인 잡으려면은 많이 힘든데 시간 많이 걸렸네 이거. 하루 종일 천천히 다 잡아야겠네. 여기 지금 단열이 안 돼 있네 지금 또. 음. 덕트 쪽. 아,
단열만 하면 되지?
아 여기, 아, 야, 여기 에어 벤트 있네.
아, 에어 벤트 있는데 그게 에어 벤트인데 에어 벤트 끝에 L자가 단열이 없잖아.
어, 어,
그러니까 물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저 벤트 막아버리자 저것도.
아니야, 저 나서 얘 노선에서 이게 벤트는 이십 미터에 하나.
저 냅둬?
어?
야, 여기 우리 오기 전에 한 점공구 한 열 개 따져, 따져 있거든. 그러니까 야, 한 업체 오지게 왔다 간 거야 이거 지금 보니까.
한 다섯 번, 다섯 번 이상 무조건.
맞지?
올 때마다 다 딴 거죠.
아, 하려면 제대로 좀 하지. 씨. 엄한데 이상한데 다 따라가지고 씨. 라인을 볼 줄도 모르니까 지금 천장 막 다 쑤셔놓고 막 단열 안 되는데도 엄청 많아. 지금 다 뜯어놓고 막 위에 천장에 마감 쳐놓은 데 되게 많네 지금 보니까. 동우 왜 지금 얼굴이 울고 있냐? 어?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려?
비 와요 지금 여기.
아, 비 와 지금? 비 많이 오네.
실내인데 비 와요.
천천히 쉬엄쉬엄 해라. 어? 아, 유연호스 맞춰놓고 행거도 안 잡고 여기 지금 석고로 맞춰놨어요 여기. 아, 진짜 이러지 맙시다 진짜. 우리 하부에서 그래도 각을 주려고 하고 들어놓고 석고로 맞춰놨네. 석고로 그냥. 아, 여기 지금 점검구 엄청 따져 있거든요. 최소 다섯 군데 이상 업체가 왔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마감 오늘 싹 다 끝에부터 진행해가지고 저 끝까지 라인 에어컨 열 대 시스템 에어컨 누수 오늘 잡아보겠습니다. 달려봐.
보이세요 이거?
어, 야, 여기 후라시 보이지? 후라시.
아예 보여요.
거기 덕트 밑으로 내려가야 돼. 덕트 flexible관 밑으로 가야 돼.
예.
밑으로. 밑으로 어떻게든 쑤셔봐. 어떻게든. 저 빵꾸나니까 조심하고. 야, 길이가 안 돼? 야, 연장, 연장해서 쑤셔야지. 멍청한 새끼야, 이씨.
여기서 연장하면 돼요 하나.
야, 일 미터 정도 연장해가지고 쑤셔야지. 아, 나 이씨.
여기 있어요 파이프. 저 엘보랑 저기.
아, 내 진짜 너희들 데리고 일하려니까 막. 에이, 맑은 물 나오네 이제. <laughs> 이거 말고도 장치를 여러 개 만들어 놨습니다. 절대 안 막히게끔 작업을 다 해놨어요.
작업 마무리. 아, 실내기 열한 대, 매립덕트 두 대. 모든 작업 마무리했고, 물 아주 잘 떨어진다. 어. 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 쓰레기만 장- 바닥 우리 좀 가루 떨어진 것만 좀 닦고 원위치하고 가자. 공사 마무리. 아침 일찍 가가지고 어, 반나절 만에 여섯 시간 만에 다 끝내고, 아, 다섯 명 저희 뚝딱 솔루션 수도권 팀 다 와가지고 작업 진행했습니다. 우리의 에이스. 끝.